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솔뉴스의 김보경입니다.
진은
오늘은 새로운 벌에 대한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끼리 놀이터에서 죽은 꿀벌이 찾았습니다.
호박벌보다는 털이 조금 있었고 줄무늬가 있었습니다.
도리반의 김혜라 선생님께서 벌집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납작하고 동그란 벌집이었습니다.
안에 애벌레가 태어나서 이사갔습니다.
부서질 수 있으니 만지지 마세요. 딱딱하고
딱딱한 걸 보니 장수말벌 집 같습니다.
직접 보고 싶다면 해솔반으로 오세요. 해솔뉴스였습니다.
해솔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장수말벌집이고 도인이 형이랑 나무집은 다르고 장수말벌이 밑을 보고 있는 건 꿀벌이 있나 없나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애벌레가 먹을 먹이고 아직 애벌레가 안 태어나서 꿀벌이 있는 겁니다. 이것들은 꿀벌이 먹을 먹이고 그리고 이건 집이고 그리고 밑에는 풀숲입니다. 김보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